자, 한선엔지니어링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 이런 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수소연료전지, 자, 수소연료전지 어, 관련 테마죠. 이게 진짜 연료전지가 시간이 지나면 될 수밖에 없는 게 결국은 미래기술이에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동해 석유 시추 테마 쪽으로 뭐 대왕고래 테마로 또 편입이 또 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어, 에이아이 쪽 때문에 이제 전력 대란 때문에 천연가스가 또 훈풍이 나올 수도 있고, 어, 얘들이 가지고 있는 이제 에스오에프씨용 플러밍 모듈이라고 있어요. 저도 잘 모릅니다. 아무튼 그게 엄청난 성장이 되고 있대요, 지금. 엑슨모빌이 동해 투자를 검토하면서 또 엑슨모빌과 또 엮여있는 애들이 한선 엔지니어링이거든요. 왜냐하면은 얘들이 이제 석유화학이랑 조선해양, 어, 요런 쪽 뭐 반도체도 있고 디스플레이 다 있는데 이 유체 흐름 제어가 필요한 게 있어요. 어, 유체 흐름 제어기를 또 얘들이 하고 있고, 또 계측 장비용 피팅 밸브. 이전에 우리 처음으로 영일만 관련으로 브리핑 떴을 때 대통령이 바로 발표한 날 가장 먼저 간 게 뭐였어요? 화성 밸브였죠. 피팅, 밸브, plumbing, 이게 가장 먼저 떴단 말이에요. 얘들도 그걸 가지고 있어요 지금. <laughs> 그래서 이제 테마 편성이 또 한번 되면은 아마 이번에는 얘들이 이제 주도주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거 진짜 여러분들 육십일 선만 여기 이탈만 안 한다고 하면은 이전 신고가 바로 또 갱신하러 갈 수 있어요. 진짜 이만 원까지 목표가 나와주셔도 됩니다. 이거 생각보다 지금 모멘텀이 어, 착착착 쌓이고 있고 재료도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기관들도 어느 정도 거래량이 조금씩 붙고 있고, 어, 매도를 했던 매수를 했던 거래량이 붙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실제로 이제 이 입체원 분석을 좀 해보면은, 자 보세요 여러분들, 이 일별로 좀 놓을게요. 개인분들이 슬 매도를 하고 있는데 지금 다른 창구, 어, 기관 창구랑 세력 창구에서 매집을 계속 하고 있는 그런 움직임이 보이고 있어요. 며칠째. 여기서 횡보해서 계속 매집을 했다가 뛰어버리면은 여기서 팔겠다는 전략이겠죠. 추세선이 가다 끊기고 다시 재추세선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가면은 어, 쭉 가겠죠. 딱 그어버리면요 여기에요. 어떻게 하든 조금씩만 끌어올려서 만 사천 원 위에만 안착되면은 알아서 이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어, 그런 녀석이에요. 진짜 차트상으로 봐도 정말 좀 이쁜 자리라고 볼 수 있어요. 조금 뭔가 하락할 수도 있겠지만은 만 천 원까지 빠질 수 있어요. 이때는 그냥 추가 매수하면 됩니다. 어려운 거 없어요. 우리가 정말 마지노선으로 볼 거는 팔천팔백 원인데 여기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거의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 또 얘들이 상장된 지도 얼마 안 됐지만은 이제 이 매출이랑 영업이익을 봤을 때 어, 괜찮게 나와요. 매출 대비 영업이익도 나오고 이제 상장했던 애들 치고는 또 데이터도 잘 나오고 있고 이러면은 성장이 분명히 어, 볼 수 있다. 좀 이번 연도가 좀 살짝 아쉽긴 하지만은 얘들이 현대차 이 수소 테마로도 함께 엮일 수 있고 이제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어, 요런 것도 얘들이 또 갈 수 있어요. 옛날에 얘들이 어, 요 처음 초반에 오를 때 뭘로 올랐냐면요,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전력 공급 관련으로 해가지고 같이 올랐다가 이제 한 번 더 이번에 또 천연가스로 바로 편성이 되죠. 가스전으로. 영일만 테마로 아마 얘들이 새로 편성이 되면은 이제 주도주. 이번에 이제 오르면 정말 주도주가 될 거예요. 처음에 올랐던 화성밸브 이런 거 안 오르잖아요. 근데 어 이제 슬슬 꿈틀거리는 애들이 갑자기 또 다음 또 영일만 터진 테마가 오면은 얘들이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어 이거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려운 거 없어요, 여러분들. 아무튼 간에 어 이런 거를 빨리빨리 발굴을 해야 돼요. 근데 뭐 종목 발굴하기가 쉽나? 맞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영상을 집중하셔야 되는 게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엄청난 거 하나 만들어 놨어요.
자, 다음으로는 저희가 이제 어플을 하나 개발을 했어요. 자, 에이아이 기반의 급등주를 자동으로 발굴하는 어플을 개발을 했는데 요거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자, 이 어플 같은 경우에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종목들이 포착이 되고요. 그리고 그 포착 시간과 포착 가격대까지 전부 다 나옵니다. 그리고 추후에 주가 변동성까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플에서 이렇게 수익률이 얼마만큼 나오는지까지 전부 다 표기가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나온 종목들 보시면은 뭐 돌격대장도 있고 불기둥도 있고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모닝파워, 불기둥 뭐 이런 식으로 종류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냥 일반적인 종목들이 나오는 게 아니라 수급이 몰리는 종목들, 시초가 매매에 필요한 종목들, 장중 급등주 이런 부분들도 나온다라는 거. 게다가 여기다가 에이아이 종목 분석 기능까지. 자, 그러면은 이 어플 어떤 식으로 이용을 하면 좋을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일단 첫 번째로 요 종목, 아, 요 어플 다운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시면은 검색창에다가, 자, 요렇게 검색창이 뜰 겁니다. 자, 구글 스토어라든지 플레이 스토어 들어가시면은 요렇게 어플 다운받는 거 있죠. 우리 카톡 다운받는 것처럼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주식 닥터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이렇게 초록 색깔 모양의 어, 십자가 모양 나오면서 주식 닥터 어플이 나옵니다. 요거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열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주식 닥터 어플 처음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내용 나오는데 어, 로그인 버튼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들어오면은 첫 화면이 이렇게 떠요. 자, 그러면은 가입하기. 어, 가입하는 거 어렵지 않고요. 간단하게 번호랑 뭐 몇 가지만 넣으면은 가입은 오 초 만에 끝납니다. 오 초 만에. 오 초도 안 걸려요. 빠르신 분들. 타자 빠르신 분들은 어, 십 초면 하더라고. 그러니까 빠르게 가입하셔가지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 기능이 뭐가 있는지 살펴봐야겠죠. 자, 자세하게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주식 종목에 대한 부분들. 내 종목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단 말이야. 에이아이는 과연 내 종목을 좋게 평가할까? 안 좋게 평가할까? 요즘에 에이아이 말 많잖아. 어, 과연 내 종목을 에이아이는 어떻게 평가하는지. 자, 포스코홀딩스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검색 키워드 로그인해서 들어오면은 검색 키워드 입력할 수 있는 검색창이 있어요. 자, 여기서 포스코홀딩스 검색을 딱 해보게, 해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주식닥터 종목 정보 이렇게 해서 나와 있고요. 그리고 rating point, inflow point라고 해서 수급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상승 확률을 적어낸 겁니다. 에이아이가. 어, 이렇게 해서 이제 꺼내내거든요. 그럼 매일매일 어떻게 바뀌는지 우리가 에이아이가 분석한 내용들 확률적으로 눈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편하겠죠. 어, 그리고 거기다가 관련된 테마, 어떤 테마가 있는 종목인가 한눈에 볼 수 있고, 거기다가 유사한 테마 종목까지. 그러니까 관련된 테마 종목들 우리가 보게 되면 어때요? 얼마나 올랐는지 내렸는지 보면서 같이 그 동향을 파악할 수가 있잖아. 자, 만약에 엘에스 종목 올랐다가 내려요. 그러면 포스코홀딩스 팔면 되잖아. 그쵸? 그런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는 이런 내용들까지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뭐예요? 그쵸? 바로 급등주입니다. 자, 우리가 에이아이한테 바라는 게 뭡니까? 급등주를 받고 싶다 이거야. 자, 그 중에서 시초가 종목, 시초가에 급등 나오는 종목들 많죠. 바로 이런 종목들을 받을 수 있는 모닝파워라는 요 에이아이가 분석한 내용들이 있어요. 자, 보시면은 모닝파워, 모닝파워라고 떠있죠. 요런 종목들은 아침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십 분 딱 요때 세력들 수급 들어올 때 파악을 해서 여러분들께 알람이 날아갈 겁니다. 그러면은 요거는 뭐다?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요거 급하게 들어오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나왔던 종목들을 보시면은 초반에 급등 나오죠. 이런 식으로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십 분 사이에 대부분 결정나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럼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그쵸? 브이아이 걸리면서, 그러니까 변동성 완화 장치라고 하죠. 브이아이가 걸리면서 아침에 바로 올라가는 종목들 있죠. 상한가까지. 그런 종목들을 포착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보통 좀 주식 좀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들 나오면은 빠르게 따라 타서 삼에서 오 퍼센트 그냥 익절하고 나오시는 분들 정말 많이 봤거든요. 그런 분들이 항상 종목 뭐 잡아야 될지 고민 많으신데 요 어플에서 이렇게 알람이 나가니까 음, 해결되셨죠? 종목은. 어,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 뭐야? 그쵸? 바로 돌격대장이라고 장중에 수급이 몰리는 종목들이 있어요. 어, 크게 이제 제가 두 가지 들고 왔는데 그 중에 이제 두 번째가 뭐냐?
바로 수급 몰리는 종목들. 오전에 이렇게 수급이 갑자기 들어옵니다. 뭐 리포트가 나왔다든지 아니면 뭔가 찌라시가 돌아요. 우리는 기사 내용들 이런 거 미리 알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수급을 먼저 보는 거야. 수급 어디서 이런 큰 덩어리 수급들이 들어오는지 에이아이가 파악을 해줘요. 그러면은 우리 이거 오전 열 시에서 보통 열 시 부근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열 시, 열 시 반 뭐 이런 식으로. 그때 나오면은 우리가 잡고 오후에 급등 나옵니다. 어, 오후에 급등. 보시면은 뭐 디티엔씨, 아로, 풍원정밀 보시다시피 오후에 급등 나왔던 종목들이죠. 어, 요런 종목들이 오후에 급등 나오면은 우리는 뭐 하면 된다고요? 그쵸? 우리는 오후에, 오전에 사서 오후에 수익 보고 나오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매가 훨씬 수월해진다. 왜냐면은 종목들 이게 지금 뭐 수급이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맨날 종목 보면서 또 검색해봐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한 번에 이 에이아이 어플이 해결을 해준다라는 거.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나 우리가 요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즉시 즉시 알아야 되는데 모르면 말짱 꽝이란 말이야. 근데 이 어플은 전부 다 알람이 뜹니다. 어, 주식이 어플이 종목이 나오면은 바로 알람이 나와요. 그럼 여러분들은 뭐 하면 돼요? 그쵸? 알람 떴을 때 어? 아바코 떴다. 포착 시간 아홉 시 이십구 분, 아홉 시 삼십 분에 바로 떴죠. 바로 들어가서 뭐 하면 된다고요? 그쵸? 바로 이 종목 매수하거나 아니면 종목 한번 보고 어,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조금이라도 떨어진 가격대에 우리가 매수를 하면 된다라는 거. 어렵지 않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매매가 조금 더 쉬워질 수 있도록 준비한 어플이니까 어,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항상 애청해 주시는 분들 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어플 다운 받으셔서 매매하시는데 음, 큰 도움 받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플 통해서 우리 모두 다 성투해보자고요. 아시겠죠?